푸애짱이에요. 선수핑기지에서 올려줬던 공식 영상 속 푸바오는 잘 먹고 컨디션도 좋고 아무 이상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긴 삼 주가 넘는 시간이 지나며 일월 일일이 다가올수록 추욱 내려앉았던 가슴도 다시 뛰기 시작하더군요. 그런데 이제 곧 푸구멍을 통해서라도 푸바오를 다시 볼 수 있을 거라는 작은 기대감은 산산이 부서지고 말았습니다. 단 하루를 남겨놓고 선수핑에서 올려준 마지막 영상에는 푸바오가 당일 비전시구역으로 옮긴다는 이야기가 들어있더군요. 시장사육사가 우리 안으로 사과를 던져줬던 바로 그곳이었고요. 이러한 사건이 있었던 이곳은 대외적으로는 비전시구역 또는 비공개구역이라고 불려졌지만 선수핑 내부적으로는 번육원으로 불리더군요. 그래서 이곳 선수핑 기지의 번육원에 대해서 알아보기로 했어요. 우선 비전시구역인 번육원은 지역적으로 다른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선수핑 기지 내에 위치해 있었어요. 이곳이 푸바오의 기존 방사장이고 지대가 조금 더 낮은 이곳이 번육원이에요. 이 번육원은 총 네 개의 동으로 되어 있었고 한 동에 다섯 개의 방사장이 나눠져 있는데 그 규모는 매우 작아 보였어요. 중화티비 판다가 좋아라는 다큐가 있는데 이곳에서 번육원 관련 영상들이 많이 있더군요. 출산을 앞둔 판다들의 출산을 돕고 산후조리하며 태어난 아기 판다들의 번육, 즉 키워서 길러내는 곳으로 표현되어 있어요. 우리가 걱정하고 있는 인공수정 부분에 대한 것을 다루는 곳인지는 정확치가 않더군요. 하지만 번육원 관련한 자료를 찾던 중 접객 관련 사진들이 많이 보이는데 이곳의 표현을 보면 십여 년 전 접객은 모두 사라졌고 봉사만 남았다고 표현되어 있지만 저 역시 이전에 올려드린 접객 여행 상품에 대한 실제 사례를 확인한 후 접객은 여전히 존재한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선수핑에서는 이곳 번육원에서 푸바오에게 휴식의 시간이 필요하며 푸바오의 상태를 더욱 모니터링을 하겠다고 말하고 있지만 지금까지 진행되었던 모든 검사와 푸바오의 상태가 정상이라고 했던 부분과는 상대적인 부분이라 정확히 어떤 이유로 이곳 번육원으로 보낸 것인지에 대한 해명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선수핑의 다음 공지나 영상까지 또 긴 시간 힘든 시간을 보내게 되겠네요.